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사월 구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아멘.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합니다. 마라는 쓴 것이라는 뜻으로 그곳의 물이 오염되어 있었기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 속에서 하나님은 가만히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행하는 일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홍해의 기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기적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의 앞부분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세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럼에도 또다시 문제와 어려움을 마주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마실 물이 없어 다 죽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를 다시 경험하고 간구하기를 포기합니다. 대신 다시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신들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늘 장애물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선택의 기로 앞에 놓이며 살아갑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이라는 말처럼 우리는 은혜의 길을 향할지 불평과 원망의 길로 향할지 늘 선택의 연속 앞에 놓인 채 살아갑니다. 작은 선택의 연속 속에서 누군가는 은혜의 길을 선택하며 누군가는 불평과 원망의 길을 선택합니다. 그렇게 사람의 삶은 은혜로 가득한 삶이 될 수도 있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때때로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길은 십자가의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걸으신 그 길을 우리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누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인지, 누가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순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진리와 은혜의 길로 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매일 마주하는 선택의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으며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선택의 순간마다 성령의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